자, 인어피스를 갖고 있으면은 스피치 줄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와우, 어 가마돈도 날았다. 어, 오, 어둠의 닌자 기술을 알려주려나 보네요. 가마돈을 이제 묶어놓고 떠나는 거 같네요. 아뭐쟤 <laughs> 때문에 개고생하니까 그럴 수 있긴 한데 너무 잘하네. 뭐가 느껴진다는 거지? <laughs> In a sense of u n e a s i n e r l i n g t a i n n The key is i e the o p p o i t e feel harmony. Inner peace. 오. h o You need some l i p i n t u a o b t inner balance, i n I? think I may have achieved inner balance. Inner balance. Inner peace. 오. I e I can do spin j i t s now. 자 이제 잔도 스피인지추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얼음을 사용하는 그런 기술인 것 같은데 한번 살펴봅시다. 오, 잔은 이제 얼음 스피인지추를 배웠네요. 자, 가자. 얼음 스피인지추. 룰루루루루루루라. 발사. 와. 하하하. 그냥 강이 얼어버리네. 이야 멋진데? 자, 이거를 밟고 이제 올라가면 될것 같아요. 아니 가마도는 이렇게 갇혀서 움직이는 거싫어야야 이거 작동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걸어서 이리와 오오오오어오어어오오 오오오오 오오오이제 조립을 해봅시다. 료오전 잔도 이제 조오할때주오에 얼음 기운이 맴도네요. 자 다시 한번 스페인 제오얼오 스페인 제오 오오오오 오오 자 올라오세요 가마돈 아저씨 아니 근데 보통 악당이 이렇게 같이 다니기 쉽지 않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악당이 너무 친근해 자 가마돈 아저씨 이제 밥값 좀 해야죠 오 가마돈만이 작동할 수 있는 그런 문인가 보네 이야 여기는 어딘가요? 뭐 뱀소굴인가? 어 주변에 한번 살펴봅시다. 빨리 이곳을 이제 탈출을 해야 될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가 봅시다. 짱짱짱. 어, 뭐야, 좀비들이야? 오, 스켈레톤이 부활을 했다. 자, 처리를 한번 해봅시다. 가마도이 상태로 싸울 수 있어? 야, 싸울 수 있긴 하네. 야, 근데 스킬을 못 써. <laughs> 거의, 뭐, 그냥, 헤딩으로 봐 싸우는 느낌인데? 아, 이카 가드가 안 깨져! 스킬이 없어가지고. 자, 받아라, 아이스, 스페셜 쭉! 우후후! 우와, 그냥 뽀뽀로 통제로 올려버리네요 자, 이제 길을 만들었으니까, 지나갈 수 있겠어요? 지나갑시다. 야스! 룰룰룰룰룰룰룰룰. 열려라, 참깨! 우와! 어, 아이템. 아이템을 내놔라! 자, 뭐가 나올까요? 오 센세이 양! 해제가 되었습니다. 자, 잔, 또 일하자. 자, 다리가 발동됐네요. 아, 아, 가마도 진짜, 이짐 덩어리. 어? 얘꼭 데리고 가야 돼요? 또 어떤 놈들이 오는 거야? 아, 스켈레톤 또 오네? 야, 돌진하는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 와, 아이스 생기니까 기술이 되게 멋있어졌는데? 오케이, 비켜! 나의 길을 막지 마, 이 자식들아. 자, 이거부터 뭔가 조립해야 될것 같은데? 짠. 스펜지 쥬? 어, 가바돈. 자, 제발 돌아갑시다, 이제. 어 뭐지 누가 쳐다보는거지 okay. 니아가 좀 긍정적이네 so, 어어 스펜지조 니아도 스펜지조 배우나요 와오 뭐래 또다시 이너피스를 깨달았네요 야물 스피드줄을 배웠습니다 니아가 이야바 받아라 수돗 수령탄의술 우후 하하하하 <laughs> 똥똥똥똥똥똥똥 물이 차오릅니다 이야 물 채워서 저걸 들어가지고 문을 열어버리네 아와와와와 얘네들 고증기있었네 가드 치지 말라고 자식아 얘네들 뭐해 야~~ 스켈레톤들이 음악에 맞춰 춤을 추네요 정신없이 이럴 때 치면은 정신 못 차리죠~~~~~ 빠하~~ 이쪽도 물 채워주고 그 다음에 이제 잔이 물을 얼려주면 될것 같아요 와~~ 물이 차오른다~~ 얼어라~~ 그렇지 이거를 밟고 넘어가면 되나봐요 오호! 자 이제 문을 깨부쉈고 와얼음으로 다리를 만들어 버리네. 아 레스건 나라가 한다. 어 멋지게 내려왔네. 야 스켈레톤들 또 나왔어? 야야 야. 아이스 에이지. <웃음> <웃음> 오, 오 <웃음> 와 온다. 아 너는 아이스 에이지로 얼린 다음에 가볍게 쪼개 줄게. 야야야 야. 파세. <laughs> It's g e t t i n 앞에 뭐가 있는 거야? 음? n no. <laughs> <laughs> 인이겁이 조금 많네뭐 이상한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앞쪽에? Nothing. We caught Armadon! I meant a pig! We caught a pig! A pig! p i g c h i n g a l m e d u e Kamadon and Tebunga, I'm jogging in the editing. Ah! Well, this is a pig! Kamadon is a little bit of this cage! Let's s e about getting these. 딱 장군 1번 그래 오 야, 가마도테다잘린애들이네 야, 판단 판단 빠르네. 도망자! 근데 안 도망쳐도 될것 같은데? 얘네가 진짜 숫자... 아 아니구나 뒤에 애들이 좀 만나보네. 아 로이드까지 같이 묶여버렸어. <laughs>